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
OTSTV 힐링여행 유황 노천탕과 황토 찜질방이 있는 펜션 에버그린 빌리지 편입니다.
요 앞에까지 들려야 돼. 이제 우리의 공동체 마을을 이제 만들기 위해서 내가 부탁을 해서 오늘 특별히 다른 약속 취소. 11호, 11호, 11호 이제 지치고 가야 돼.
일하는 여성들. 근데 이제 치매야.
11호.
23명. 우리 동생이 가서 같이 교육하는 거야. 너도 나하고 좀 친해지면서 한번 연결을
항마을회관 앞이라고요? 다리 건너서 바로
이쪽으로 가면 되죠? 예.
따라오세요. 학교 다리 오세요. 쭉 올라오세요.
예. 위로 올라가요? 직진, 밑으로.
아니, 빨간 올라오세요.
예. 예.
학교 다리 건너면은 요 바로 앞에 빨간.
유황 노천탕과 황토 찜질방이 있는 펜션 에버그린빌리지 소개합니다. 에버그린 빌리지에는 글램핑장도 있습니다. 유황 노천탕과 황토 찜질방이 있는 펜션 에버그린빌리지 소개하겠습니다. 수영장.
저기 보이네.
잠시만요.
여기도 괜찮네. 여기 이제 고랑이 있어서 괜찮네. 물이 있어서.
거기 저기 직원으로 좀 알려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맛집 카페 공간 소개하는 힐링여행, 픽업, 명사, 차 정보, 리무진 의전, 약속, 계약, 관리, 영업 마스터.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